봅시다. 하다 보면은 시원해져. 아, 너무 덥다 진짜로. 응? 그래서 오늘 이제 어디 나가냐면은 평행사변형 나갈 거야. 근데 이제 여기가 뭐냐면은 우리 삼각형을 다 배웠지, 맞지? 어?
네.
삼각형 다 배웠잖아. 뭐 직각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배우고, 그다음에 삼각형 안에서 이제 내심, 외심 이런 성질들 다 배우고 이제 넘어와서 이제 사각형에 대해서 탐구할 시간이야. 알겠니? 보통 여기 단원까지는 당연히 중간고사 범위가 되고, 여기 다음 단원 이제 닮음까지가 중간고사 시험 범위가 돼요. 알겠어요? 근데 오늘 이제 해봐서 또 알겠지만은 사각형 이제 해보면 알겠지만은 앞에 삼각형이 엄청 중요해요. 알겠죠? 한번 보자. 평행사변형. 항상 이제 새로운 도형을 배울 때는 정의를 먼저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아요. 평행사변형 정의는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해요. 뭐라고요? 마주보는 준호야.
네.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해요. 알겠어요? 대변이 뭐라고 했지? 대변이?
마주보는 것.
마주보는 변이죠. 맞죠? 그러면 사각형을 그려보게 되면은 마주보는 관계가 몇 개가 나오게 돼? 총 두 쌍 나오게 된다는 거지. 맞지?
예.
그러니까 얘랑 얘랑 뭐하고 평행하고 얘랑 얘랑도 평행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서로 평행사변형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라는 거야.
평행하고 평행하고.
이거 이해됐니?
예.
근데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 했었을 때도 기억을 하겠지만은 이등변 삼각형 정의 배우고 뭐 배웠었어? 정리 배웠지. 성질. 맞아요?
예.
이등변 삼각형 성질 한번 준호가 얘기해볼까? 뭡니까? 봐봐, 이런 거 다 까먹으면 이번 중간고사 때 그냥 개망해요. 알겠어요?
예.
뭐야?
두 밑각에
두 밑각이 같고, 그 다음에 또
수직 이등분한다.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수직 이등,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맞죠? 이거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평행사변형 성질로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이 내용이 추가가 돼 있어요. 이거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한번 봐봐. 둘이 평행하게 된다라고 하면 평행했었을 때 나오는 게 뭐였지? 억각, 동위각 이런 거 얘기해 줄 수 있지. 맞지? 억각끼리 같고 동위각끼리 같고. 맞아?
예.
건우 졸려? 오랜만에 와서?
네.
졸려?
4시간 해야 돼요. 4시간 해야 돼요.
계속 일주일 내내 놀다가 맞지?
거의 잤어요.
잤는데 왜 졸려 씨. 이렇게 긋게 되면은 잘 봐봐. 이제 무슨 각?
아까.
동그라미 각. 동그라미 각이 억각 여기. 그 다음에 여기 X각, 그럼 여기 무슨 각? X각 맞지?
예.
네.
이 사각형에 이 사각형 무슨 합동이 될까? 두 각 같고 이 변을 무슨 변으로 해? 지금 공통변으로 하지.
공통점.
그럼 무슨 합동돼?
ASA.
ASA 합동되죠. 맞죠? ASA 합동되니까 어떤 성질 뽑아낼 수 있겠어? 마주보는 변끼리 같아 안 같아?
같죠.
성질 마주보는 변이 같다. 변끼리 같다. 두 번째 봐봐. X 동그라미 여기 세모각이라고 해봐. 여기도 무슨 각 되겠어 당연히. 180도 만들려고 하면은 X 동그라미 세모면 X 동그라미 있으면 여기 무슨 각 돼야 되겠어?
세모가.
세모각 돼야 되겠지 맞지?
예.
네.
그러면 봐봐. 마주보는 변끼리도 같고 마주보는 각끼리도 어떻게 되겠지 지금 서로 같다라는 거 확인해 줄 수 있겠지. 이거 이해됐니?
예.
그래서 마주보는 각끼리 같다. 엄청 쉽죠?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예.
그리고 두 쌍의 대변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그러니까는 대각선이 이렇게 긋게 되면은 대각선끼리 이등분한다라는 거야. 이것도 왜 그럴까? 왜 그러겠어? 봐봐. 두 쌍의 대변끼리 같다라는 거 이제 알았지, 맞지?
예.
근데 여기 각을 또 이렇게 기역각이라고 해봐. 그럼 여기도 무슨 각? 기역각 되지. 그럼 얘네들이 무슨 합동이 돼버려 또? ASA 합동이 돼버리죠. 맞죠?
네.
예.
얘가 각 두 개 같고 변 같고 마찬가지로 왼쪽 오른쪽도 그렇게 되겠죠.
아,
맞죠?
예.
그럼 봐봐. 이 길이랑 이 길이 같겠어 안 같겠어? 같지?
예.
네.
이 길이랑 이 길이 같아 안 같아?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는 대각선끼리 서로 이등분 한다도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맞죠?
네.
예.
이해가? 이거 애들이 잘 기억 못한다.
네.
대각선끼리 서로 이등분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실 수 있겠지요. 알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쉽습니다. 필수 문제 1번 봐봐요. 필수 문제 1번. 봐봐요. 아, 빨리빨리 하자. 이런 거는 쉽지 않아. 여기 y, 여기 7, 그 다음에 여기 2x 더하기 1 이렇게 있어. 그럼 봐봐. 얘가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으니까 평행사변형 성질이 뭐야? 안 보고 얘기해봐. 다 외우고 가자. 마주보는 각끼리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같아요.
마주보는 변끼리 같아 안 같아?
같아요.
대각선끼리 서로 무슨 등분해?
200.
2등분한다라고 배웠지 맞지? 그러니까는 2x 더하기 1은 얼마 돼야 되는 거야? 마주보는 변인 7이 되어야 되겠지 맞지?
예.
이해됐냐 안 됐냐?
예.
그러니까 x는 몇이라는 걸 알 수 있어? 3이죠 맞죠?
네.
예.
근데 여기 아래가 몇이야? 5x-4지?
네.
네.
3을 대입하면 여기 얼마 돼? 11 되지 맞지?
예.
네.
그럼 y도 몇 되는 거야? 11 되는 거죠 맞죠?
11. 네.
예.
그럼 2번 봐봐. 거기 문제 y는 몇 도야? 이거 마주보는 각끼리 같으니까
115,
110도.
110도. x는 몇 도?
30도.
왜? 무슨 각이니까?
아까,
아까.
억각이니까. 이거 이해됐니?
네.
예.
필수 문제 2번도 그냥 넘어가도 돼. x 몇 센치? X 대각선끼리 2등분 한다 그랬잖아.
아.
X 몇 센치?
아, 4cm.
4cm. Y 몇 센치?
5,
5cm. 이거 오케이?
5cm.
이런 거 다 기초적인 문항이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알겠죠? 그래서 쑥쑥 개념 익히기 해주시면 되고,
예. 쌤, 저 물 마시러 와도 돼요.
안 돼요. 봐봐요.
졸린데.
금방 이거 금방 끝난다. 이거 금방 끝나면 누가 한숨을 이렇게 거칠게 쉬는 거야. 봐봐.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이라고 하면은요. 알겠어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 평행사변형 되는 조건은 정의 포함해서 정리 몇 가지 있어? 총.
네 가지.
네 가지.
그 네 가지가 이루어지면, 네 가지 중 한 가지라도 이루어지면 평행사변형이라고 해줄 수 있어. 이거 이해됐니?
네.
네.
이거는 잘 봐봐. 어떤 거냐면은 이렇게 돼 있어. 맞지?
예.
첫 번째 조건 이렇게 주어졌다고. 마주보는 변끼리 같대. 그럼 이거 무슨 변 삼각형이라고 하면, 무슨 사각형이라고 하면 돼?
평행.
평행사변형이라고 이렇게 일단 해주시면 돼. 이거 이해됐니?
예.
그다음에 두 번째, 마주보는 변끼리 같대. 그러면 평행사변형이래. 왜 그럴까? 마주보는 변끼리 같다라고 하면은.
평행하니까.
평행.
아마 그렇게 하면 안 돼. 잘 봐. 얘랑 얘 같고 얘랑 얘 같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 맞지?
네.
네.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 돼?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지.
네.
무슨 삼각형이 되냐?
아.
무슨 삼각형 관계가 되는 거야? 얘 변 같고 얘 변 같고 얘네 변 같잖아.
SSS.
그렇지. SSS 합동되지. 맞지?
합동끼리는 뭐가 같아? 다.
변.
대응변이 같고 대응각이 같지, 맞지?
예.
얘한테 대응각 몇이야? 얘의 대응각? 여기 있지?
네.
예.
얘네들이 무슨 각 관계에 있는데?
아까.
억각 관계인데 크기가 같네? 그럼 여기가 무슨 행?
평행.
평행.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하면은 여기 동그라미 각 되지?
네.
대응각이어서 맞죠? 근데 억각 관계인데 각이 같지?
네. 네.
평행.
여기 평행. 그럼 무슨 사각형이라고 해줄 수 있어?
평행사변형.
그러니까 봐봐, 마주보는 변끼리 같다라고 하면은 평행사변형이라고 거꾸로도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야. 이거 이해됐니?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이 증명관계 기억해야 되겠어? 안 기억해야겠어?
예.
기억하지.
그래서 찍는 거야 지금 이거. 알겠니?
예.
까먹을 때마다 다시 보라고. 알겠어요?
예.
예.
이해 가요 안 가요?
요.
그 다음에 마주보는 각끼리 서로 같다라는 거죠. 맞죠? 그러면 왜 합동일까? 얘네들이 이렇게 같고 얘네들이 이렇게 같대.
각이 같다.
그럼 왜 평행사변형일까?
억각.
응?
억각.
억각 찍지 말고.
대응변.
응? 왜 그럴까?
음,
진짜 왜 그러지?
왜 평행사변형일까? 평행사변형인 거 증명하려고 하면 뭐 하다라는 거 증명해야 돼.
평행.
평행.
평행하다라는 거 증명하면 평행사변형이지. 왜 그럴까? 이거 생각해봐 지금. 왜 그럴까? 합동으로 한번 증명해볼까?
음,
그쵸.
합동 싫어? 합동 싫어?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어? 그냥 해주길 바래? 빨리 고민해봐. 빨리 고민해보세요. 왜 그럴까요? 왜 평행사변형일까요? 이거는 증명했잖아 우리가.
네.
맞지?
예.
이런 것처럼 뭔가 증명해내면 되지 않을까?
아,
뭐 내일 할 거야? 내일 할 거야? 말 거야? 내일 할 거야?
매일 해요.
왜 그래? 봐봐, 한번 이렇게 한번 그어봐봐.
나 저 생각했는데.
뭐 똑같은 지금 비슷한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보셔야 되겠죠, 맞죠?
네.
네.
이해 가요?
네.
일단 얘를 무슨 변으로 가죠?
공통.
공통변.
공통변이라고 봤지, 맞지?
네.
이해됐니? 지금 평행하다라는 걸 증명하려고 하면 억각이 서로 같거나 동위각이 같다라는 걸 증명을 해야 돼, 맞지?
네.
그러면은 여기 각을 이렇게 기역각이라고 한번 해보자. 이거 이해됐니?
네.
예.
여기도 무슨 각이라고 해?
기역각.
기역.
기역각. 그럼 여기를 뭐?
니.
니은, 맞죠?
니은.
예.
여기도 뭐?
디귿.
디귿.
디귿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
그런데 그러면 여기가 이제 디귿이나 여기가 니은이다라는 증명을 해주셔야 되잖아.
네.
근데 그런 걸 써먹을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는 증명 방법이 이거죠. 잘 봐봐요. 얘들아, 자꾸 생각을 해야지 오래 기억하게 돼.
예.
생각을 안 하고 내가 말한 것만 그냥 쑥쑥 야미야미 하려고 하면은 절대적으로 오래 기억하는 장기 기억이 될 수가 없어요.
음.
알겠어요?
예.
봐봐요. 자꾸 갇혀있지 마라. 증명할 때. 여기가 니은이면 여기도 지금 니은, 여기가 기역이래. 이렇게 조건 준 거야, 안 준 거야?
좋죠.
줬어요.
그럼 봐봐. 사각형은 내각의 합이 몇 도야?
80, 아, 360,
360도죠.
그러면 기역 더하기 니은은 몇 도야?
180,
180도.
여기 기역 더하기 니은도 몇 도야?
180.
근데 내가 여기 연장선 그으면은 평각은 몇 도 돼야 돼?
180,
180.
여기가 기역이면 기역 더하기 니은이 180도니까 여기 무슨 각이 돼?
니은,
니은가.
됐어?
네.
예,
증명 끝난 거 아니야?
네.
니은과 니은은 무슨 각에 있어?
억각,
억각에 있어요.
그럼 얘네들이 뭐하다?
평행,
평행하다.
그럼 얘도
평행,
평행하다.
기역될 거 아니야, 맞지?
네,
억각으로 같다. 평행하지, 맞지?
네.
네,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을 증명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똑같은 증명 막 생각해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네.
네이? 네이 네이 네이?
네?
됐죠? 네 번째. 그 다음에 대각선을 이등분하면요, 맞죠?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하면 평행사변형이다. 이것도 증명해야 되죠, 맞죠?
네.
예,
이건 왜 그럴까? 또 고민 안 하는 거 봐, 너네. 어? 이렇게 됐대, 맞지?
네,
네.
그럼 왜 평행일까? 평행사변형인 거 증명하려고 하면은 마주보는 변, 얘랑 얘가 평행한지 얘랑 얘가 평행한지를 고민해줘야 되는 거잖아.
네.
왜 평행사변형일까? 이건 또 합동관계로 찾으면 되죠.
SAS 아니에요.
그렇지. 봐봐. 이 삼각형 봐봐. 이렇게 봐봐. 이렇게. 변의 길이 같고 S, 맞지?
네.
여기 변의 길이 같고 S. 여기 무슨 각으로 같아?
입,
이렇게 마주보는 각 뭐야?
막국지가,
막꼭지각이지.
막지가.
막꼭지각으로 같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무슨 합동되는 거야?
예, SAS,
S, S.
그러면 봐봐. 이 각은 어디 각이랑 같아? 이 각이랑 같지?
네.
예,
그럼 얘랑 얘가 평행하다라는 거 증명할 수 있죠?
네.
거꾸로 위아래 삼각형도 무슨 동 되겠어?
합동,
무슨 합동으로?
합동이 되죠. S, S.
SAS,
그러면 여기 만약에 동그라미라고 하면 여기 동그라미 되겠지?
네.
예,
얘는 무슨 각이야? 억각이지?
예,
평행하다라는 거 증명할 수 있죠. 맞죠?
그러니까 증명할 수 있는 거야. 이거 이해됐냐 안 됐냐?
됐어요.
알아요.
오케이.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있어요. 여기 다섯 번째. 이 조건에는 안 나와 있는 다섯 번째가 있어요. 맞아요?
에.
네.
그걸 기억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봐봐. 다섯 번째가 밑줄 치고 별표 쳐놔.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 그러니까 봐봐. 얘네들이 이렇게 평행한데 길이도 같다라는 거야. 이렇게 지금. 그럼 무조건 평행사변형 된다는 거야.
걔네 평행사변형 막 아니 대변 같은 거 아니에요?
어?
대변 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 평행사변형이면 대변이 같은 거지만 대변이 같다고 평행사변형이 되지 않지.
예.
대변 몇 개가 같아야 돼?
두,
두 쌍이. 위아래 평행하고 좌우도 평행해야 돼. 맞지? 근데 여기는 위아래밖에 안 평행하다는 거지.
네.
그러니까 이게 논리가 뭐야? 위아래가 평행하면 좌우도 평행하다라는 게 증명된다라는 거잖아. 맞지?
네.
예.
당연한 사실이 된다라는 거야. 이거 이해됐냐 안 됐냐?
됐어요.
됐어요.
됐냐 안 됐냐?
됐어요.
그럼 이것도 무슨 관계로 증명해야겠어?
합동.
좀
합동이나 증명 관계 뭐 이런 걸로 생각을 해봐야겠지? 어떻게 하면 돼? 여기 이어. 여기 무슨 각?
어, 에,
억까,
여기도
어,
억까,
여기도
어,
억까, 억까.
여기도 이거 세모 여기 세모 이렇게 똑같겠지?
네.
이 삼각형이 이 삼각형 어떻게 되는 거야?
합동.
동그라미 같고 세모 같고 변 같으니까는 무슨 합동? ASA 합동되는 거죠.
ASA.
맞죠?
네.
ASA. 그러면 얘랑 얘 평행하다는 거 증명 완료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요.
됐죠? 오케이?
네.
그래서 지금 봐봐. 외워야 돼. 잘 봐. 나 봐. 나 보고. 잘 봐봐. 여기 보지 마.
네.
평행사변형 정의가 뭐야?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가 정의야. 이거 이해됐니?
네.
네.
그럼 평행사변형이면 맞아요?
공통.
정리 세 가지가 나오는데 뭐가 있어? 마주보는 각길이 같다 안 같다?
같다.
같다.
마주보는 변도
같다.
같다.
대각선끼리,
같다.
같다.
아이 뭐 대각선끼리 같다야.
이등분.
대각선끼리 서로 다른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한다는 거. 대각선끼리 길이가 같다는 나중에 직사각형의 조건으로 배우게 돼요.
아니요.
추가되는 조건으로. 이거 이해됐니?
네.
네.
뭔 말인지 이해 갔어?
아.
예.
평행사변형 뭐라고? 다시 정의가 뭐라고?
변이 다 같다.
서로 평행하다. 평행 두 개가 있어야 된다. 평행 두 개. 평행사변형이니까 평행 두 개.
변이 같다.
알겠어?
네.
변이 같다.
그 다음에 정의. 첫 번째가 뭐야?
대각이 같다.
대각.
대변이 같다. 맞죠?
네.
예.
그 다음에 대각길이도 같다.
예.
그럼 대각선끼리 뭐 한다?
이등분.
이등분한다.
오케이. 근데 어떤 그냥 사각형이 있어. 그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으로 만들려고 하면 다섯 가지 조건이 있었어요. 맞죠? 첫
네.
네.
번째 조건이 뭐야?
평행.
서로 평행하다. 맞죠? 두 번째가 뭐예요?
합동.
합동?
죽을래? 그 조건이랑 똑같다니까. 네 가지 정리랑 똑같다니까. 두 쌍의 대변이
같다.
아.
같다. 또 두 쌍의 대각이
같다.
같다.
대각선끼리 서로
2등분.
이등분한다.
이등분했다. 또 마지막 정리는 아니었는데 한 쌍의 대변끼리 평행하고 한 쌍의 대변의 길이가
길이가 같다. 같다.
같다.
같으면은 평행사변형 된다. 이거 다 외우고 계시면 돼요. 알겠어요?
네.
예.
그래서 필수 문제 3, 필수 문제 4, 필수 문제 5 다 이제 본인들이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 증명하는 내용이었고, 그래서 이제 평행사변형과 넓이 있는데 여기까지 나가고 문제 좀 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이해 가셔요? 안 가셔요?
아유.
아유.
봐봐요. 별거 없습니다. 봐봐요. 평행사변형과 넓이 진짜 별거 없어. 요렇게 되면은 삼각형의 넓이를 다 몇 등분 한다라는 거야?
4등분.
음.
4등분 한다라는 거야. 그럼 왜? <laughs> 왜? 왜일까? 일단 이건 알겠어. 아까 증명 과정에서 평행사변형이면 위랑 아래 무슨 동?
합동.
합동.
옆이랑 좌우도.
합동.
합동.
그러니까 얘 위아래 같다, 좌우가 같다 이건 알겠는데 지금 개념에서 제시하고 있는 거는 이 네 조각이 전부 다 뭐하다?
동.
합동이 아니다.
합동이다.
뭐가 같다? 넓이가 같다라는 거야.
같다.
이거 이해됐니? 그럼 잘 봐봐.
예.
여기서 수선의 발 내리게 되면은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의 무슨 길이라고 해줄 수 있어? 높이 아니야?
네.
네.
이 길이 높이는 같아 안 같아? 두 삼각형이.
같죠.
같아요.
근데 밑변도 같아 안 같아? 평행사변형 성질에 의해.
같아요.
같아요.
같지?
예.
그러니까는 얘네들이 넓이는 같은 거야. 이거 이해됐니?
네.
네.
그래서 정리해보게 되면 봐봐. 마주보는 삼각형끼리는 무슨 동?
합동.
합동. 양옆에 있는 애들끼리는 무슨 동?
합동.
합동이 아니라고!
합동.
합동은 아닌데 뭐는 같은 거야?
넓이가 같다.
아, 넓이.
넓이.
넓이는 같은 거야. 선생님, 합동이 아닌데 넓이가 같을 수 있나요? 야, 얘 넓이가 5라고 해줘. 맞죠?
음.
양.
근데 이 큰 삼각형이 몇이라고 해도 돼, 넓이가.
오.
그럼 둘이 합동이 아닌데 넓이 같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네.
에.
이거 이해됐니?
네.
합동이 아니어도 충분히 넓이가 같아질 수 있다는 점 까먹으시면 안 돼요. 이거 이해되셨어요?
예.
그래서 위아래는 합동, 좌우도 합동, 근데 양옆은 그냥 넓이만 같은 거야. 이거 이해됐니?
예.
4등분 되는 이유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됐어요.
알겠죠?
됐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재미난 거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은 여기 위에 어떤 거냐면 아무 점이나 찍어. 아무 점이나 찍으면은 봐봐. 대각선 아니야. 이거 대각선 아니야. 좀 비뚤어. 아니, 이거 좀 제대로 그려볼게. 한 이쯤 찍어볼까?
이렇게 됐어. 그럼 위아래 더하면은 무조건 넓이가 몇 등분 된다라는 거냐면은 평행사변형의 절반 된다라는 거야. 이거 왜 그럴까?
평행사변형 절반이요?
봐봐, 이거 증명해 줄 테니까 잘 기억해. 알겠어?
예.
네.
봐봐. 이 점을 지나고 평행한 선을 그어. 여기 양옆에 사이드랑. 알겠어?
네.
또 이 점을 지나고 위아래랑 평행한 선분을 그어. 이거 이해됐니? 그럼 이 사각형 무슨 사각형 돼?
네. 직 평행사변형.
평행 평행되고 이 평행 평행되니까 무슨 사각형?
평행사변형.
그럼 봐봐, 넓이 이렇게 되면 절반 반등분 하는 거지, 맞지?
네.
1, 1이라고 해봐. 이거 이해됐냐 안 됐냐?
네.
네.
여기도 몇이라고 해줄 수 있어? 2, 2.
1, 2,
여기도 몇 몇?
2, 3, 4,
3, 3. 여기도 몇 몇?
4, 4.
4.
그럼 봐봐. 점 아무거나 찍고 삼각형 이렇게 네 조각으로 만들었을 때 마주보는 변끼리 더하면 몇이야? 넓이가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죠, 맞죠?
1.
네.
예.
근데 1 두 개 더하고 2 두 개 더하고 3 두 개 더하고 4 두 개 더하면 무슨 사각형 넓이야 또?
평행사변형 넓이.
그러면 반 개씩 더한 게 되는 거네? 마주보는 것끼리 더한 거는?
네.
예.
넓이가 얼마 되는 거야?
180.
180 아니고 2분의 1이 되는 거지. 전체 표 넓이.
아,
이거 이해됐니? 그렇게 해서 어디까지 쭉 풀어주시면 되냐면은 52쪽까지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예.
지금 바로 풀어봅니다.
오늘 쉬어요?
뭘 쉬었나?